오늘은 내 마음대로 서식 지정하기, 사용자지정 서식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지정 서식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사용자지정 서식에 쓰이는 기호, 그 다음에는 사용자지정 서식의 핵심, 샵과 0, 그리고 G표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약 10,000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017년 5월 5일, 그리고 여기는 1금 하고 나서 18,000, 그 다음에 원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얘네들을 옆에다 그대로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쓰실 때는요, 엑셀이 알아듣게끔 숫자로 인식하게끔 일단 만만 써줍니다. 이렇게 숫자로요, 만만 써주고 나서요, 셀 서식을 통해서 여기 표시 형식에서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에 정말 많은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기존의 기성품들이 여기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약 끝에 원이 붙었어요. 세자리 쉼표도 찍히고요. 이런 것들은 사실 한글로 우리가 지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없을 거란 말입니다. 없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 즉 내 마음대로 하라는 의미의 정말 네가 알아서 그러면은 네가 직접 한번 서식을 만들어 봐, 이런 겁니다. 사용자 지정. 이 엑셀에서 사용자 지정이라는 말은 네 알아서 해라, 네가 직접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런 게 바로 사용자 지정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숫자의 조합을 여기에 기성품, 일반 숫자 통화 이런 데 없는 거, 기타에도 없습니다. 뭐 주민등록번호 정말 많이 있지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을 통해서 우리는 직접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만이라고 하는 거 항상 위로 제일 올리시면은 G표준이 항상 제일 위에 있고, 네 번째에 보면은 샵 쉼표 샵샵 0이 있습니다. 딱 봐도 세 자리 뭐 찍으라는 이런 말이겠죠. 일단 샵과 0을 모르시는 분은 한번 보세요. 찍었습니다. 자, 이게 숫자를 대변하는 부분입니다. 숫자 조합 기호라는 겁니다. 숫자 조합, 숫자 앞에다가 쌍따옴표하고 약을 붙여라. 그리고 숫자 뒤에다가 원을 붙여라. 얘가 숫자를 의미하는 거죠. 샵 쉼표 샵샵 0. 확인을 했습니다. 약 10,000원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날짜. 날짜를 할 때 그냥 2017 점 한 칸 띄우고 5 점 한 칸 띄우고 5 엔터 했어요. 얘는 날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날짜로 알아듣겠지만 엑셀이 보기에는 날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냥 글자일 뿐입니다. 기호와 띄어쓰기가 입력이 됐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그냥 글자이구나 알아듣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날짜로 활용을 할 수가 없겠죠. 날짜 함수도 못 쓰고 피벗 테이블로 날짜로 구분도 못 하고요. 필터 걸어서 분기별, 그리고 다음 주, 이번 주, 그리고 뭐 기간 이런 거 다 구분을 못 한단 말입니다. 엑셀이 날짜로 알아듣게끔 해줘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돼요.
일단 2017 빼기 5 빼기 5를 했습니다. 숫자와 숫자 사이에 빼기를 하면은 엑셀이 날짜로 알아듣죠. 여기서 엔터를 먼저 해줬습니다. 오, 0505 됐죠. 얘는 날짜로 잘 알아들었다는 말입니다. 엑셀이요. 이렇게 엑셀이 날짜로 알아들었어요. 여기에서 셀 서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사용자 지정. 여기 보시면은 날짜가 있습니다. 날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또 날짜 기성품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날짜 기성품에는 점으로 된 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지정에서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됩니다. 아, 여기에 다행히 YYY 잘 돼 있네요. 뭐가. Y는 연을 말하는 기호이고요. M은요. 여기 보시면은 연은 YYY, 월은 MM, 일은 DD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사이에 보시면은 이런 기호들은 그냥 텍스트일 뿐이기 때문에 얘를 바꿔주면 돼요. 원래라면 쌍따옴표를 해줘야 되지만은 여기서는 굳이 쌍따옴표를 안 해줘도 됩니다. 점은 그냥 바로 텍스트로 알아듣기 때문에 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05 되죠. 0이 저는 여기 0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을 하나 빼면은 그냥 이제 0으로 돼요. 한 칸 띄우고 여기서도 점을 찍어주고 D도 한 개 지워주고 한 칸 띄우고 했습니다. 이렇게 셀 서식을 통해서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와보세요. 또 본질은 빼기 빼기 돼 있죠. 날짜로 그대로 잘 인지를 하고 있죠. 다시 한 번 더 여기도 만이란 숫자 그대로 그대로 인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18,000, 1금 18,000 원정 얘도요. 엔터 했습니다. 셀 서식으로 가가지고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엑셀은 숫자로 잘 인지를 하게 셀 서식으로 옷만 바꿔 입히는 거죠. 여기다가 뭐 DBNUM, 이 DBNUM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상세하게 하겠습니다. 자, 18,000이라고 나오죠. 여기다가 G표준 앞에다가 쌍따옴표를 하고 1금하고 G표준 뒤에다가 원정 해줬어요. 엔터 했어요. 1금 18,000 원정 돼 있죠. 얘랑 얘랑 인쇄는 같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딱 찍어보니까 그냥 한글이 적혀 있죠. 엑셀이 판단하기에 얘는 그냥 글자란 말입니다. 아무런 숫자도 아닙니다. 하지만 얘는요, 18,000이라는 숫자가 그대로 임식돼 있죠. 얘랑 얘랑은요, 인쇄는 똑같이 되지만은 엑셀이 받아들이기에는 완전히 딴판이란 말입니다. 얘는요, 우리 그것도 바꿀 수도 있어요. 뭐 숫자, 통화 이런 걸로 바로 바꿀 수도 있어요. 맞죠? 이런 애는 바꿔봤자 소용없죠. 이렇게 바꿔 소용없어요. 그냥 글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쉼표는요, 세 자리 쉼표를 의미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쌍따옴표는 뭡니까? 글자를 집어넣을 때 쓰는 거죠. 지금요, 그리고 세미콜론과 대괄호와 여기에 언더바랑 빼기는요, 나중에 사용자 지정 고급편에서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요, 엑셀 쓰실 때 이 두 가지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이제 숫자 조합 기호입니다. 샵과 0 그리고 G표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어요. 파란색 부분과 빨간색 부분이 있죠, 현재. 그런데 이거를요, 지금 전체를 한번 봐보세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 한마디로 뭡니까, 야는? 야는 2500 아닙니까? 맞죠? 2500이죠. 아, 여기는 지금 보지 마세요. 여기 제가 그냥 그대로 표시하려고 여기에 작은 따옴표 하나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는 지금 2500입니다, 그냥. 그러면요, 지금 여기 제가 이거 읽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 읽었어요. 이 부분 안 읽었죠. 즉, 이 부분도 빨간색 부분들은 뭡니까? 있으나 마나 한 거 아닙니까? 얘들이 있든 없든 간에 2500 아닙니까? 맞잖아요. 맞죠? 바로 이 빨간색 부분을요, 무효한 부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엑셀에서는요, 무효하다, 아무런 효과가 없다, 아무런 의미의 효과를 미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무효하다. 그럼 얘는요, 파란색 부분은요, 유효하다, 이렇게 있을 유자, 이 유효하다, 효과가 있다는 말이죠. 의미가 있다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즉 엑셀에서는 유효한 숫자와 무효한 숫자를 구분합니다. 그리고 간혹 때에 따라서는요, 이런 무효한 숫자도요, 표기를 해야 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010 했어요. 이 전화번호 앞에 전화번호 말하는 거죠. 엔터 했어요. 엑셀은 그냥 010을 해도요, 그냥 10으로 받아들입니다. 야, 맨 앞에 공은 필요도 없는 공인데 왜 해? 내가 떼줄게. 나는 010으로 한 거지 10으로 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근데 엑셀은 지 맘대로 10으로 이해를 하고 앞에 공을 떼버린단 말입니다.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강제로 나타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빨간색 부분, 무효한 부분이라도 강제로 표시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뭐 국제유가, 뭐 달러, 배럴당 뭐 60.00달러 이런 거 할 때 자릿수를 그냥 맞춰주기 위한 이런 소수점도 쓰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아무리 무효하지만 써줘야 될 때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에서는요, 0과 샵이란 걸 만들어냈습니다. 0이라는 건요, 무효하든 유효하든 무조건 표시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샵은요, 유효한 숫자만 표시해라. 그리고 0은 표시하지 마라. 딱 진짜 0일 때는 표시하지 마라. 이러는 겁니다. G표준은 가장 일반적인 숫자 서식, 아무것도 그냥 안 한 거. 여기 딱 찍었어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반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일반이란 말은 G표준을 말하는 겁니다. 셀 서식 가보죠. 사용자 지정 한번 가볼까요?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G표준 되어 있죠. 이게 디폴트 값, 기본 값이라는 말인 겁니다. G표준은 즉 일반적인 숫자 0을 표시도 하고요. 자, 여기 0을 제가 이렇게 0을 다 해놨죠. 엑셀에서는 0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일반 돼 있죠. 이게 답니다. 그냥 뭐 가운데 맞춤 하고 싶으면 가운데 맞춤 하면 되고, 이게 일반이에요. 그냥 G표준 얘가 일반이고, 자, 0을 이용한 거 유효하든 무효하든 무조건 표시라고 했는데, 여기서 셀 서식에 갔습니다. 사용자 지정에 갔어요. G표준을 지우고 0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어요. 변한 거 없죠. 그런데 이 0이라는 것은 숫자의 조합을 이룰 수가 있어요. 0이나 샵을 이용해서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자리 쉼표 딱 찍히네. 됐어요. 이렇게 됐죠. 그런데 지금 0도 어떻게 됐습니까? 0 쉼표 000 됐죠. 유효하든 무효하든 무조건 표시하랬잖아요. 0 4개 해줬잖아요. 세 자리 쉼표 찍어주고. 그러니까 엑셀이 그대로 이 0이라는 건 앞에 하나, 둘, 세 개는 필요 없는 0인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표시를 해줬지 않습니까? 유효하든 무효하든 무조건 표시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자, 샵. 샵은 뭐랬습니까? 샵이란 그랬어요. 엔터 했어요. 이 말은 뭡니까? 유효한 숫자만 표시를 하라고 했죠. 여기서 유효한 숫자는 만, 그리고 여기서의 유효한 숫자는 0은 표시 안 한다고 했죠. 0은 무효하지 않은 숫자로 샵은 판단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0조차도 표시를 안 했습니다. 여기 봐보세요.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그렇지만 여기는 봐보세요. 0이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단지 0을 표시 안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 샵과 0은요, 사실 샵과 0만 쓸 때 샵과 0만은 안 씁니다. 잘. 이렇게 샵과 0을 이용해서요, 레고 블록처럼 숫자의 조합을 만들어서 씁니다. 그러기 위해서 탄생한 게 샵과 0이에요. 지금 0 쉼표 000이 있어요. 얘네들은요, 자, 여기서 표시 형식, 여기서 셀 서식을 불러내도 됩니다. 여기서 사용자 지정에 갔습니다. 0 쉼표 000을 했습니다. 엔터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네 자리 무조건 다 표시해라 이 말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굳이 한 자리만 표시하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네 자리 다 표시를 했죠. 여기도 다 표시를 했고 여기서 다 표시를 했고, 한마디로 이 부분들은 좀 잘못된 거죠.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0 쉼표 000은요 쓰이지가 않습니다. 실생활에 쓰이지 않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샵 쉼표 샵샵 0 셀 서식에 갔습니다. 여기서 사용자 지정에 가서 샵 쉼표 샵샵 0은 네 번째에 있을 정도로 많이 쓰인다는 말입니다. 확인을 해볼게요. 얘는 아주 반듯하게 잘 됐죠? 잘 됐습니다. 보세요. 첫 번째 자리는 숫자 0을 집어넣든 1을 집어넣든 무조건 존재하니까는 이렇게 요 0을 써준 거고요. 나머지들은 뭡니까? 있을 때만 표시를 해주고 없으면 표시하지 마라 이 샵을 딱 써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보세요. 뒷부분 필요 없으니까 제꼈죠. 여기서도 보세요. 필요 없는 거는 다 뺐죠. 왜? 샵은 하이브리드. 필요할 때만 쓰고 필요 없을 때는 안 쓰고 하는 게 바로 샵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봐보세요. 여기서는 셀 서식, 글자가 안 보이네요. 사용자 지정 갔어요. 여기서 샵 쉼표 샵 샵 샵 했어요. 확인을 했어요. 지금 얘 둘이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이 두 부분을요. 지금요, 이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단지 뭐만 다릅니까? 끝자리만 다르죠. 여기도 다 마찬가지로 끝자리 0일 때는 표시를 여기서는 안 하고 여기서는 표시를 합니다. 아시겠죠? 어떨 때는요, 0을 표시해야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0을 표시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냐 얘냐 하는 겁니다. 하지만은 0이 없을 때는요, 얘를 하건 얘를 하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지정에 가면 있죠, 네 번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그냥 뭐 0이 별로 뭐 쓰든 안 쓰든 상관없다 싶을 때는요, 그냥 평상시에 저는 얘를 씁니다, 그냥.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